안녕하세요, 김과장입니다. 오늘은 셀토스 어, 견적과 즉시 출고 재고 할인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금 보시는 화면이 어, 캐피탈별로 이렇게 다 비교 견적을 할 수 있는 저희 전산 시스템입니다. 어, 이제 그 고객님들마다 원하시는 게 조금씩 다르고 어, 이제 견적 조건이 다르기 때문에 이 견적 조건에 따라서 이 캐피탈 저렴한 순서도 바뀌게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견적 조건을 먼저 설정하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캐피탈별로 비교 견적을 해서 가장 저렴한 대로 어, 선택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럼 상세 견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셀토스 리스와 장기 렌트 상세 견적입니다. 이게 리스와 장기 렌트는 어 이제 각각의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어떤 것이 더 유리하다 뭐 이런 건 없고요. 어떤 분들은 렌트가 유리하고 어떤 분들은 리스가 유리하고 뭐 이런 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견적 조건은 육십 개월 이만 킬로미터, 선납금 삼십 퍼센트 조건으로 했는데요. 이 조건에 따라서도 이제 그 저렴한 게 다르기 때문에 어 상담을 통해서 본인에게 유리한 걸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이게 그리고 장기 렌트 같은 경우 이 월 납입금 안에 보험료와 세금이 포함되어 있고요. 리스는 이 월 납입금 외에 보험료와 세금은 별도로 내야 된다는 거 네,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이런 할인이 들어가는데요. 이런 할인은 뭐냐면 어, 캐피탈에서 이런 브랜드별로 이렇게 대량으로 차량을 구매하면서 할인을 받는 그 이제 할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거는 근데 렌트나 장기 렌트만 가능하고요. 장기 렌트나 리스만 가능하고요. 보시면 앞에 면세 가격 그리고 뒤에 할인 금액이 붙습니다. 이 뒤에 붙는 할인 금액은 어, 특판 할인이라 그래서 대량으로 구매하면서 대리점 수당이 빠진 금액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마지막으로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들도 있는데요. 이렇게 전산상으로 저희는 모든 차 재고 리스트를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자 지금 셀토스가 즉시 출고 가능 재고가 스물한 대 정도 있습니다. 어, 스물한 대 정도 있고, 이게 근데 매일매일 변동되기 때문에 그때그때 다르다는 거 참고를 해주시고, 그러니까 원하는 재고가 오늘 이제 문의를 했는데 오늘 없다고 이제 끝나는 게 아니고요. 저희가 뭐 내일도 봐드리고 모레도 봐드리고 뭐 이런 식으로 매일매일 확인해서 어 이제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재고마다 어 이제 할인도 다르고 이제 견적도 다 다르기 때문에 그런 것까지 저희가 꼼꼼히 체크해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고요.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신 다음에 차종과 연락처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